나마스테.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 절랑무의 한도의 머터리가 비오는 저녁에 카메라를 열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는 명상의 가장 요점인 지금 여기에 살아라, 여기에 있으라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으라. 모두가 지금 여기에 있지요. 몸은 지금 여기에 있는데 생각, 마음은 지금 여기 있지 못합니다. 이십 년 전에 어떤 놈하고 붙어 떠난 그, 그 여편네 욕하면서 이십 년 전으로 가, 전에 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저 십 년 전에 나를 버리고 떠난 그 남자, 그 나쁜 새끼를 욕하고 지금 이십, 십 년 전에 가 있습니다. 지금 몸은 지금 여기 있는데 마음은 십 년 전에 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또 미국에, 뭐 아프리카로, 뭐 우리가 티비에서 본 온갖 좋은 그림이 있는 그런 데 가 있습니다. 내가 동경하는 그런 세계에 가 있습니다. 몸은 지금 여기 있지만 몸과 마음이 같이 있어야 됩니다. 명상의 저 요체가 그겁니다. 지금 여기 있으라. 몸과 몸은 늘 지금 여기 있는 게 확실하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있는 몸과 마음이 같이 있어야 됩니다. 몸은 여기 있고 마음은 다른 데 있는 그런 상태로 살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저 참선을 할 때 화두라는 게 있죠. 화두를 들고 앉아 있는데 그게 그러면서 뭐 졸거나 잡생각을 하고 있는 걸 그 지도하는 스님이 발견하면 바로 뒤로 가서 죽비로 어깨를 내리칩니다. 지금 여기에 돌아오라는 거, 오라는 거죠. 그 잡생각한다는 건 벌써 다른, 지금 몸은 여기 있는데 생각은 다른 데 가 있는 그거를, 그 생각을, 그 의식을 지금 여기로 끌어오는 게, 끌고 와서 늘 몸과 함께 지금 여기에 있도록 하, 있도록 연습하는 그 훈련이 명상이고 참선입니다. 참선이, 명상이 뭐 다른 걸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몸, 몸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으라는 거죠. 지금 여기 있으라. 몸과 마음이 함께 같이 있으라. 몸은 여기 있는데 십 년 전 그년한테, 이십 년 전 그놈한테 가 있을 이유가 없는데 다 그렇게 가 있습니다. 나는 지금 그 이 여편네가 어린 애들을 버리고 우리 딸이 세 살 때 우리 아들이 한 살 돌이 같이 지났을 때입니다. 어떤 놈하고 뭐 어떻게 맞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우리 딸이, 우리 아들이 지금 구십 년생이니까 서른여섯이네요. 그래서 삼십육 년, 육 년 전에 그 떠나버렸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 삼십 년, 삼십오 년 전에 전으로 절대로 거기에 머물지 않습니다. 나는 그 여자가 오히려 내, 내한테는 나는 고맙다고 생각하거든요. 만약 그년이 그때 내, 내한테서 떠나지 않았으면 내 이 그 명상 공부가 그 마무리되지 못했을 겁니다. 나는 진짜 그 덩치도 좋고 건강해가지고 술을 많이 마셨습니다. 아마 술을 마시다가 뭐 폐인이 됐거나 죽었거나 했을 겁니다. 그 여자가 그때 떠난 덕분에 나는 명심에, 명상에 몰입할 수 있었고, 그래서 그 특별한 신비 체험도 했고, 지금 자칭 도인이라고 떠들고 다니고 있는 중입니다. 과거에 머물지 마세요. 그리고 미래에 가지 마세요. 지금 여기 있으세요. 몸과 마음이 같이. 명상이나 참선에서 그 여러분들 전하고 하는 메시지는 지극히 간단합니다. 몸과 마음이 지금 여기에 같이 있으라는 겁니다. 뭐 임재할 덕산방이라는 말이 있죠. 임제 스님은 뭐 법문 중에 억 하고 큰 소리로 고함을 지르고, 덕산 스님은 몽둥이를 두드려 팼다 그러죠. 그게 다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그 고함을 지름을 해가지고 그 옛날에 돌아 어느 다른 데가 있는 내 정신, 내 의식을 지금 여기로 끌고 오는 거하고, 그 끄벅끄벅 졸고 엉뚱한 생각하는데 몽둥이를 한 방 얻어맞으면 지금 여기를 안 돌, 안 돌아오고는 못 배기잖아요. 그럼 모든 메시지가 지금 여기에 있으라는 겁니다. 몸과 마음이 늘 지금 여기 있으라는 겁니다. 몸은 여기 있고 마음은 다른 데가 있는, 이십 년 전에 가 있고 미국에 가 있고 뭐 아프리카에 가 있고 이런 게 아니고 지금 여기 있으라는 겁니다. 왜 그 하나님을 만난다면서 찾는다면서 이스라엘로 돌아다니고, 부처를 만난다면서 인도로 돌아다니고 히말라야로 돌아다니고 그런 어리석은 그 중생들이 있어.
세상 모든 기업에겐 볼트 하나로 모두의 삶을 바꿀 거예요.
그게 불쌍하니까 석가모니가 외친 겁니다. 지금 여기 있으라고.
밝은 조명으로 일상을 지킵니다.
분명히 우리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이 몸이 나는 아니지만, 진짜 나는 아니지만, 어쨌든 진짜 나를 포함하고 있는 그 주체입니다. 이 몸과 의식, 진짜 나, 의식이 지금 여기에, 이 지금 여기에 머물고, 머물라는 겁니다. 이 몇 년 전에, 전에, 몇 년 후로 가지 말고, 그 나쁜 년, 그 나쁜 놈한, 나쁜 놈을 매, 매여 있지 말고, 지금 여기에 있으라는 겁니다. 항상. 다른 메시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불경이나 불교 공부나 그 크리스찬들은 그 성경을 볼 때나 어떤 메시지를 볼 때 주의 깊게 한번 보세요. 모든 메시지가 그겁니다. 지금 여기 있으라. 배고프면 먹고, 누구든지 지금 여기서 배고프면 먹잖아요. 그런데 배고프면 뭐 먹고 싶으면 엉뚱한 생각을 합니다. 야, 어디 가니까 그 고기 참 맛있던데. 뭐 그때 그 남자하고 그 여자하고 먹던 그 식당에서 먹은 그게, 그게 그쪽에 가 있고, 이런 식으로 지금 있지를 못합니다. 그게 문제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때 그 여자가, 그 아름다운 여자하고 먹을 때 좋았는데 그 여자가 지금 여기 없다. 여기 없다. 그 여자하고 같이 먹고 싶은데 갈 수 없다. 그게 괴로움, 괴로움입니다. 그게 괴로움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괴로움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여자하고 그 남자하고 과거의 시간은 흘러가고 지금 여기 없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미래의 어느 때, 그때는 올지도 안 올지도 정확하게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 거기에 주로 가 있습니다. 내가 행복하게, 행복하게 사는 모습, 그 여자하고 그 남자하고 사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다른 데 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는 데 대해 가지고 괴로움을 느낍니다. 고통이 옵니다. 지금 여기 있으면 그런, 지금 이 몸과 마음이 항상 지금 여기에 머무르고 있으면 그런 그 고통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고통이 없습니다. 지금 여기에 그 남자, 그 여자가 없으면 지금 여기에서 할 수 있는 걸 하면 되잖아요. 뭐 책을 읽든지, 뭐 유튜브를 보든지, 지금 여기에 있으면 그런 괴로움이 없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거 하면 되고, 배고프면 먹고, 목마르면 물 마시고, 뭐 똥 마렵고 오줌 마려우면 싸면 되고, 피곤하면 자고, 그게 다입니다. 그 지금 여기 그걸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다른 걸 찾아서 엉뚱한 데를 헤매고 있으니까 괴로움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괴롭습니다. 괴로움을 벗어나는 방법은 간단한 거예요. 지금 여기에 머물면, 이 자리에 몸과 마음이 같이 있으면 괴로움이라는 게 없습니다. 하고 싶은데 못하니까 스트레스 받고 괴롭죠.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하고 싶은데 못하는 게 없, 하고 싶으면 하면 됩니다. 뭐 삼십 년 돌아갈, 돌아갈 수 있다고요. 돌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머물고 있으면 그 삼십 년, 삼십 년 전에 지금이 늘 거기, 그, 그때도 지금 여기고, 지금도 지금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에는 그런 갈등이 있을 수 없습니다. 늘 행복만 있습니다. 아, 배고프면 먹으면 되고, 아, 똥 싸고 싶으면 똥 싸면 되고, 아, 목마르면 물 마시면 되고, 피곤하면 잠자면 되고, 뭐 무슨 고통이 있습니까? 괴로움이 있습니까? 지금 여기에서는 내가 하고 싶으면 하, 하면 됩니다. 그런데 고정 어떤 그 선입관념에 매여 가지고, 아, 그건 하면 안 된다, 그건 나쁜 짓이다, 이런 선입관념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 못하고 있는 거지, 안, 저, 안 하는 거지 못하는 게 아닙니다. 하, 하려면 하면 됩니다. 근데 다만 그 선입관념에, 고정관념에 매여서 못하고 있죠. 어떤 틀에 빠져가지고. 나는 지금 그 장애인 복지센터에 다닙니다. 나는, 나는 요즘 요, 요 벌써부터 오래 전부터 나는 점심을 거의 먹지 않습니다. 나 배고프면 점심이란 게 뭐 저녁에 먹을 수도 아침에 먹을 수도 있고, 나는 배, 배고프면 먹습니다. 점심 시간이 됐다고 점심 먹으러 가려고 하잖아요. 배가 안 고프면 안 갑니다. 점심 때 되면 이때는 점심을 먹어야 된다는 이 관념이, 관념에 붙잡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심 시간만 되면 점심을 가야 된다고. 뭐 내가 노인복지센터나 장애인복지센터 가보면 먹는데 그렇게 저 열심히 시간만 되면 밥 먹으러 가야 된다. 오늘 반찬이 뭐다, 메뉴가 뭐다, 이걸 그 그냥 여기, 여기에 빠져가지고 정신을 못 차립니다. 아, 배고프면 안 죽을 만큼 먹으면 되는 거지. 그걸 왜 점심시간에 맞춰서 먹어야 됩니까? 왜 저녁 시간에 맞춰서 먹어야 됩니까? 지금 여기에 머무르세요.
그거, 그게 곧 행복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내가 하고 싶은 건 고정관념에 매이지 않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게 그게 행복 아닙니까? 지금 행복 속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 있지 못하기 때문에 불행하고 괴롭지요. 지금 여기에 머무세요. 지금 이 몸과 마음이 다 같이 지금 여기에 머무는 훈련을 하세요. 그 훈련이 제가 말씀드리는 나는 누구인가 하는 이 자기 탐구법입니다. 이 탐구 수행을 한번 해보세요. 늘 지금 뭐 머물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아, 저거 보는, 보는 게 누구냐? 누가 보느냐? 내가 본다. 나는 어디, 나는 누구인가? 그래서 나는 늘 지금 여기 있으니까 그 탐구 수행법, 수행이 늘 나를, 내 몸과 마음을 지금 여기에 있게 합니다. 그 수행하고 명상 수행을 하고 참선 수행을 함으로써 참 그 우리가 그 찾을 수 있는 게 결국 지금 여기에 머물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머물, 머물 수 있으면 괴로움이 없습니다. 행복합니다. 행복밖에 없습니다. 우린 많은, 많은 보통 그 지금 여기 있지 못한 이유가 과거의 어떤 사건에 붙잡혀 있죠. 먼저 떠나간 자식, 그리고 객지에 나가지 오래된 소식 없는 자식, 이걸 생각합니다. 그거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여기 없는 자식 그 생각하면 어디에서 죽었는지 뭐, 뭐 어떻게 행복하게 잘 사는지 그건 알 수 없지요. 그렇지만은 뭐 지금 여기, 여기에 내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그럼 거기에 머물지 마세요. 그 뭐 먼저, 먼저 저, 저 죽은 자식 같은 그 뭐 그대로 내버려 두세요. 그 지금 여기 없는 소식 없는 자식, 아니 내버려 두세요. 세상 어디에선가는 어떻게든 살고 있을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듯이. 내 일, 그건 내 일이 아니에요. 그 자식의 일입니다. 어디서든 어떻게든 살고 있을 겁니다. 이 우주는 그 살 수 있도록 어떻게 다 그렇게 흘러가, 메커니즘이 그렇게 흘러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머물지 마세요. 그리고 미래의 일, 앞으로 뭐 어떻게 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생각하지 마세요. 그건 미래라는 건 우리 상상이지, 그거는 실제로 우리한테 앞으로 미래에 그게 우리한테 앞에 올지 안 올지 모릅니다. 왜 거기에, 거기에, 거기에 마음을 둡니까? 그건 올지 안 올지도 모르고 지금에 있는 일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에 머무세요. 그러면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그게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지금 여기에 머무는 것.
우리 사람들은 과거의 나쁜 기억, 미래의 어떤 그 불행한, 불행해지는 그 모습을 상상하면서 괴로움에 빠지지요. 그런데 지금 여기에는, 여기에 있지 않은 겁니다. 그거는. 과거에 지나갔고 앞으로 올지도 안 올지도 모르는 미, 미래는 올지 안 올지 정확하게 알 수 없는 겁니다. 그걸, 그걸 내가 머릿속에서 그리면서 괴로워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사, 사십시오. 지금 여기, 여기에 있지 않은 과거나 미래는 나하고 상관없습니다. 지금 나하고 상관 있는 거는 배고플 때 먹어야 되고, 목마르면 물 마시고, 피곤하면 자고, 그게 다입니다. 그 이상 뭐 더 필요한 게 뭐 있습니까? 여러분, 그게 인생이, 이 사람의 삶의 다입니다. 배고프면 먹고, 뭐, 목마르면 물 마시고, 피곤하면 자고, 그게 다입니다. 그 나머지 또 뭐 있습니까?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렇게 지금 이 사실을 무시하고 과거로 미래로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없는 곳에서 뭘 찾으려니까 괴로울 수밖에 없겠죠. 나를 만족시키지 못하니까. 여러분, 명상이나 참선의 가르침의 핵심은 지극히 간단합니다. 몸과 마음이 지금 여기에 있으라. 나는 누구인가? 그 자아탐구 수행을 한번 해보십시오. 금방 지금 여기로 돌아오면 늘 지금 여기에 돌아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에 계십니까? 지금 여기로 돌아오세요. 지금 여기는 행복밖에 없습니다. 불행은 여기 없습니다. 여기 머무르고 있는 그 자체가 행복입니다. 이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성불하십시오.